이거 일부러 무늬하려고 넣은 건데 여기서 뭘로 안 넣고 여기서 안 넣었어요.
없다.
그치?
거기 없어.
여기 있는데 여기 없어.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아, 이거 진짜 어떡해.
아, 근데 모르는 사람은 모를 수도 있는데, 아는 사람은 딱, 아, 근데 나 같으면 이거 풀어.
모르는 사람 아예 모르죠. 아, 진짜요?
<laughs> 왜냐면 저는 이 예민해가지고 성격이.
아, 왜냐면 이게 여기가 가방 안쪽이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가 몸에 이렇게 닿는 부분인 거지.
아,
그래서 여기가 가방 안쪽이라서 안 보이는 부분이긴 한데 이런 게 이제 가방의 완성도가 어떻게 할까요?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예, 예. 아, 제 성격이면 저는 풀어요. 저는 이런 거 티끌 하나 걸리는 거, 저는 아까부터 요게 굉장히 걸렸거든요.
<laughs> 아, 이거.
요거. 나 이렇게 아까부터 굉장히 마음에 쓰였는데.
이거 여기다가 독바늘 걸어서 넣을 때 못 숨겨가지고 두 번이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떴는데
<laughs> 음. 근데 안에 닿는 거면 뭐 괜찮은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풀까? 너무 어려운 문제다 이거 진짜.
어렵다.
이 가방을 만드는 와유족이 이 고민을 맨날 한다니까요.
아, 틀리구나. 그 사람들도.
엄청 틀려요 그 사람들도.
어,
풀고 다시 감는데 얼마나 걸려요, 시간이?
아, 그냥 딱 요만큼인 건데 이게 지금 총 한 이거 한 35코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얼마나 걸리는 거야?
40코.
한 코에 뭐 얼마나 걸려요?
아니 그냥 우리 방금 얘기했던 만큼.
아, 그래요?
아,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오고 나서 잘 왔는데 여기서 이거 두 개 안 넣네 이거를.
음.
아, 진짜.
제 일이 아니니까 뭐 쉽게 얘기하자면은 다시 깔끔하게 풀고 <laughs> 다시 하세요.
<laughs> 내가 하는 거
아, 정말.
내가 힘든 거 아닌데 뭐.
아니니까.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
<laughs> 어, 어. <laughs> 아, 이거 푸는 거.
아, 이거 진짜 속상해.
그러면은 이건 제가 풀까요?
아, 이거 풀어보실래요?
예, 이제 신나는.
네, 까만 거 먼저.
아, 까만 먼저 풀어요, 이렇게.
도로로로 이렇게 풀리는 이 느낌이 있어요.
그러네, 그러네.
자, 하나씩 풀자. 이렇게 풀면 되겠다.
그러네.
검정을 하나 잡고 이렇게 하나씩 풀면 되자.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검정 먼저 풀고 이거 풀고.
네. 기분 좋아. 이거 되게 기분, <laughs> 난 기분 좋아.
아, 나 너무 마음 아픈데. 너무 마음이 아파.
계속 풀어도 돼요?
아, 진짜 너무 이거.
대박이다.
아, 이거 너무 속상하다. 자, 여기서 중요해.
아, 무슨, 아, 하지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여기서 중요해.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중요해. 자, 이거 먼저 풀고 이제 검은색 두 개 풀고 정신을 잃고 이거까지.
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실 색깔 바꾸는 타이밍이랑 이거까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너무,
여기, 자, 여기 이렇게 이거를 걸고,
아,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거는 진짜.
그러게.
이걸 걸고.
난 그냥 살래. 돈 주고 살래.
아, 나 이거 구독자와 약속이야.
아,
아, 됐다. 여기부터 다시 이제 뜨면 돼요. 아, <laughs> 진짜.
뽀글뽀글해졌다, 실이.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푸르는 거 진짜 마음 아픈 일이다 이건.
근데 내가 내 게 아니니까 막 푸는 게 재밌네요.
<laughs> 이제 정신 차려야겠다. 자, 실 색깔 바꾸고. 오케이.
말을 걸지 않겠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실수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뜨개질 할 때 집중을 많이 해야 돼. 이렇게 몇십 코나 몇십 코를 풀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이게 기억을 잘해야 돼요.
근데 이거 다른 일 하면서 하는 거 되게 위험한 일 같은데요?
그쵸.
예, 왜냐면 되게 한눈을 얼마든지 하나 놓칠 수 있는, 그냥 이것만 신경 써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집에서 유튜브 찍을 때도 실수를 엄청 많이 하고, 뺄 때도, 집에서도 풀을 때 되게 많아요. 내가 편집하니까 사람들은 모르는데, 한 20분치 풀렀네. <laughs>
근데 손가락 되게 아프겠다. 안 아파요? 아프죠?
지금은 안 아파요. 지금은 안 아픈데, 처음에는 쥐나고, 좀 딱딱한 실로 뜰 때, 저번에 손목 아작 나가지고 파스 붙이고 다니고.
이게 왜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laughs> 승희 씨 음악하는 사람이잖아요.
그 실 다시는 안 쓰려고 다 갖다 버리려고 했는데 집에 벌써 10개인가 남아있어요. 아직 한참, 한 10개인가 남아있어요.
아, 만들 수 있는 게 더 많구나, 그걸로.
아유, 이것도 지금 시리즈로 계속 영상 올리고 있는데 이거 가방 다 뜨려면 내가 봤을 때 한 3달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어우, 나, 어떻게 해, 저거.
이건 따로 잘라가지고 짤방으로 해야겠다. 따로 영상을 따로 해야겠다.